안녕하세요 여러분, 테크트리입니다. 오늘은 가성비 태블릿이죠. 태클라스트의 P10hd 제품을 가지고 왔어요. 이 제품은 원래 해외에서는 판매가 되고 있었는데 이월 삼일 얼마 전이죠. 국내에도 정식 발매를 했어요. 정식 발매를 하면서 직구가보다는 가격이 다소 올라갔지만 약간의 사양 변경과 에이에스를 일 년에서 이 년으로 늘리는 그런 좀 혜택이 생겼죠. 이 제품이 가성비가 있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제가 볼 때 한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십만 원대의 가격에 우선 크기가 십 인치죠. 그리고 풀에이치디 해상도를 가지고 있어요. 거기에다가 엘티이까지 지원된다는 점이 제가 볼 때 가성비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세 가지가 다 있는 십 인치 패드를 찾아보면 가격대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요. 요즘에는 폰도 그렇고 화면들이 다 커졌죠. 팔 인치 이상, 특히 십 인치의 태블릿에서는 에이치디 해상도로 보면은 우리가 눈으로 보기에도 굉장히 화질이 좀 안 좋게 보이죠. 그래서 저도 풀에이치디 해상도인 이 제품을 골라봤고, 자, 그럼 어떤 특징이 있는지 함께 알아볼게요. 자, 박스는 요렇게 생겼고, 어, 이 박스는 생각보다 튼튼해요. 그리고 별도의 비닐 포장은 없고 요렇게 양쪽으로 실이 붙어 있죠. 국내 정발판에만 요런 한글 실이 있어요. 봉인실 해제 시 당사 에이에스 뭐 요거 뜯으면 이제 그때부터 니 거란 뜻이죠. 자, 그럼 뜯어볼게요. 오, 이렇게 한 번 더 포장이 돼 있네요. 자, 일단 패드를 빼보면 이렇게 비닐로 한 번 더 감싸져 있고, 어, 뒷면이네요. 자, 요렇게, 자, 이렇게 생겼고, 구성품으로는 요런 뭐 설명서랑 제품 안내 가이드, C타입 케이블 요거 하나가 끝이네요. 요것도 들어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일단 기본적으로 요렇게 보호 필름이 하나가 붙어 있어요. 자, 그러면 전원을 한번 켜볼게요. 자, 요렇게 기본 세팅을 일단 끝냈고요. 요 비닐을 한번 벗겨볼게요. 자, 어떤가요? 확실히 해상도가 풀에이치디라서 깨끗해 보이죠? 전면 디자인을 보면 십이 인치인데도 좌우 베젤은 얇은 편이죠. 요 상하 베젤이 좀 두꺼운 편인데 그래도 뭐 가격대를 생각하면 요 정도면 괜찮은 디자인이죠. 전면에서는 요 이백만 화소 전면 카메라를 제외하면은 어, 깔끔한 편이고, 위에는 요렇게 유에스비 C타입 단자랑 에스디카드 슬롯이랑 심카드 슬롯이 있죠. 어, 요게 이제 하드웨어적으로 좀 바뀐 부분인데 해외 버전은 충전 단자가 마이크로 오 핀이에요. 요 단자가 유에스비로 C로 바뀌어서 어, 훨씬 괜찮아졌죠. 그리고 에스디카드랑 심카드를 넣을 수 있는데 원래 이 제품이 이제 통화랑 엘티이까지 되는 거예요. 국내 정발판은 펌웨어로 막혀 있는데 요거는 좀 이따 언급을 드릴게요. 오른쪽에는 삼 점 오 파이 단자랑 볼륨 버튼, 전원 버튼, 그리고 요 작은 구멍은 리셋 버튼이에요. 요렇게 뒤에 각인도 돼 있고, 자, 하단에는 스피커 두 개가 있죠. 그리고 왼쪽은 아무것도 없이 깨끗하고 여기 마이크만 하나 보이네요. 자, 후면부는 오백만 화소 후면 카메라랑 모델명이 써있는 거 말고는 특별한 건 없네요. 디자인에서 약간 단점은 요 충전 단자가 위에 있다는 거. 저는 아래에 있는 게 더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스피커가 이렇게 눕혔을 때 좌우가 아니고 하단에 두 개가 있어서 이렇게 놓고 영화 볼 때는 조금 소리가 답답할 수 있겠죠. 근데 뭐 대부분 이어폰을 낄 테니까, 자, 아무튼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어요. 제품의 스펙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봐야겠죠. 이 제품은 유니에스오씨의 octa-core 프로세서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픽 프로세서가 굉장히 저사양이라서 이 제품으로 게임은 좀 하기 힘들겠죠. 그리고 램은 삼 기가, 저장 공간은 삼십이 기가바이트고 네트워크는 와이파이 듀얼 밴드와 블루투스 오 점 영, 엘티이를 지원하고 있어요. 오에스는 안드로이드 파이가 탑재됐고 카메라는 정면 이백만, 후면 오백만으로 카메라 화질은 다소 떨어지기 때문에 카메라에 큰 의미를 두실 필요는 없어요. 배터리는 육천 밀리암페어로 괜찮은 용량을 보이는데 대신에 전체 무게가 오백삼십 그램으로 어, 좀 무거운 편이에요. 네, 이렇게 디자인과 스펙을 살펴봤고 사실 우리가 궁금한 건 성능이죠. 어, 이 성능에서는 간단하게 벤치마크를 돌려보고 인터넷도 해보고 그리고 게임하고 영화 감상을 한번 해볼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의 성능을 보여주는지 한번 보시죠. 쓰리디 그래픽 처리에서 벌써 차이가 엄청 나는 걸 볼 수 있죠. 자, 이렇게 벤치마크 측정이 끝났고 씨피유와 메모리는 약 세 배, 지피유는 서른 배 이상의 차이를 보여주는 걸 볼 수 있죠. 확실히 그래픽 쪽 성능에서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고 벤치마크를 통한 점수는 이 정도로 볼 수 있겠네요. 벤치마크에서 두 제품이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건 어쩔 수 없다고 봐요. 뭐 사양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어, 벤치마크에는 큰 의미를 두지 마시고, 자, 다음은 인터넷을 한번 볼게요. 이렇게 인터넷을 보거나 뭐 기본적인 작업을 할 때는 사실 뭐 전혀 문제가 없어요. 뭐 네이버 들어가서 뉴스도 보고 뭐 이것저것 검색하는 데는 아무런 성능의 문제가 없고, 다음은 게임을 볼 건데 게임은 브롤스타즈하고 배그를 돌려볼 거예요. 사실 브롤스타즈 같은 투디 게임까지는 할만한데 그 이상의 게임은 당연히 무리겠죠. 자, 먼저 브롤스타즈를 볼게요. 요거는 투디 게임이라서 뭐 그렇게 플레이하는데 지장이 없어 보이고 어, 끊기는 것도 거의 없죠. 자, 브롤스타즈는 이렇게 할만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다음은 배그를 볼 건데 어, 이게 처음 설치했을 때 로딩이 너무 오래 걸려서 기본 세팅을 해놓고 다시 로딩을 한번 재봤어요. 게임 실행 후 로딩이 약 오십사 초로 노트 텐 대비 두 배 정도가 걸리는데 그럼 바로 인게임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제일 저화질로 해볼게요. 오, 일단 시작. 자, 들어왔어요. 여기까지는 뭐 일단은 괜찮아 보여요. 약간 끊기긴 하는데, 자, 여기까지도 크게 문제는 없어요, 아직은.
아, 화면이 좀 부드럽진 않네요. 그래도 아직까진 볼만하죠? 자, 내려가고 있어요. 어, 뭐야. 아, 나, 나 지금 총 없는데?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일단 저 총 좀 먹으러 갔다 올게요. 아, 아까 여기 어디 있을 텐데. 아, 깜짝이야. 아, 잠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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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자, 아, 잠깐만. 아, 이게 <laughs> 제가 못하는 게 아니고, 아, 이게 태블릿이라 적응이 안 돼서 그래요. 어, 이거 하나 더 있네. 여기 숨어 있으면 오겠죠? 안 오면 나가볼게요. 아, 이렇게 연습 게임을 해봤는데, 어, 제일 낮은 사양으로 했지만 그래도 예상보다는 할만한 수준이죠, 이 정도면. 그래서 배그는 로딩은 좀 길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할만하다, 이 정도로 볼 수 있겠네요. 자, 이렇게 게임을 해봤고 이번에는 영상을 볼 거예요. 영상은 유튜브랑 넷플릭스를 한번 같이 볼게요. 두 제품 다 풀에이치디로 재생은 되긴 하는데 확실히 밝기에서 좀 차이가 있죠. 자, 여기서도 색감 차이가 나오고 밝기의 차이가 눈에 보이죠. 어쨌든 최대 밝기가 어두운 건 있지만 유튜브에서 풀에이치디 영상을 시청하는 데는 성능상 전혀 문제가 없다는 걸 볼 수 있겠네요. 다음은 넷플릭스를 볼 거예요. 아쉽게도 넷플릭스 에이치디를 공식 지원하지 않아서 고해상도 재생은 안되지만 십 인치의 기본 해상도가 있어서인지 그래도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 외에 다른 풀에이치디 영상들은 깨끗하게 재생이 되고 이 정도면 영상 감상하는데 충분하다고 볼 수 있겠죠.
Is it okay with you?
자, 이렇게 몇 가지 성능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어, 게임을 제외하면 우리가 뭐 일반적으로 인터넷을 하거나 영화를 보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는 성능이죠. 그래서 이 제품의 장단점을 한번 얘기해보면 어, 장점으로는 우선 합리적인 가격대가 있죠. 국내 정발이 되면서 가격이 약간 올라갔지만 그래도 십 인치와 풀에이치디 해상도를 가진 태블릿에서는 아주 저렴한 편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 펌웨어를 글로벌 펌웨어로 바꾸긴 해야 되지만 엘티이와 통화까지 할 수 있다는 것도 굉장히 큰 장점이죠. 그리고 국내 정발이 되면서 기본 에이에스가 이 년으로 늘어났다는 것도 이 제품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고, 어, 생각보다 괜찮은 마감 품질과 깔끔한 디자인도 장점으로 볼 수 있겠네요. 자, 단점을 꼽자면 첫 번째는 무게예요. 이게 오백 그램이 넘어가다 보니까 약 오백삼십 그램인데 어, 양손으로 들고 있어도 생각보다 좀 무게감이 많이 느껴져요. 물론 십 인치 패드는 들고 하는 경우보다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우리가 영화 감상 용도로 많이 쓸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무게는 지나칠 수도 있는데, 어쨌든 오백 그램이 넘어가다 보니까 좀 무게가 느껴진다는 게 단점이겠네요. 두 번째 단점은 아까 보셨다시피 화면 밝기가 좀 어두워요. 노트 텐이랑 요 피 텐 에이치디를 둘 다 최대 밝기로 해놓고 우리가 영상을 봤었는데 화면 밝기에서 차이가 좀 많이 나죠. 이게 어두운 환경에선 상관이 없는데 우리가 밝은 곳에서 보거나 아니면 햇빛이 강한 실외에서 볼 때는 약간 밝기가 부족하다고 생각이 되네요. 마지막으로는 그래픽 성능이 부족해서 게임까지 다 할 수 있는 십 인치 패드로 태블릿 한 대만 사용하기에는 조금 성능이 부족하다, 요런 정도가 있겠네요. 그런데 이건 가격을 생각하면 여기서 게임까지 한다는 거는 좀 욕심이겠죠. 자, 이렇게 해서 십 인치 가성비태블릿 테클라스트의 피 텐 에이치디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 제가 생각하기에 이 정도면 십 인치의 풀에이치디를 지원하는 제품 중에서는 가성비가 굉장히 좋다고 보여요. 영화 감상이나 유튜브, 넷플릭스 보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합리적인 제품이고, 그리고 인강 많이 보는 학생분들도 이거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 어, 그리고 제 생각에는 이런 소규모 공간에서 강의하시는 분들이 이걸 굉장히 많이 쓸 것 같아요. 이렇게 강의하면서 화면을 많이 보여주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한테도 저렴한 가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십 인치 패드가 되겠죠. 그래서 종합해보면 어, 약간 고사양의 게임을 제외하면 우리가 일반적인 용도로 사용하는 데는 성능상 큰 문제가 없다고 보여지는 아주 합리적인 가격대의 십 인치 태블릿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이렇게 해서 가성비 십 인치 태블릿 태클라스트 피 텐 에이치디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제가 좀 더 사용을 해보다가 어, 더 많은 장단점이 나오면 또 한번 알려드릴게요. 제품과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